서울의 부동산 시장을 보면 수요 공급이 완전히 무너져 있어요.
음. 네.
모든 게 이제 가격은 수요 공급이 정해주잖아요.
음. 네.
근데 서울의 아파트, 특히 서울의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는 너무 많은데, 예, 근데 지어질 땅도 없고 굳이 한다 그러면 재건축 재개발밖에 없는데 그런 쪽에 정부 규제도 너무 심하고 하다 보니까 서울의 새 아파트 가격은 계속 올라가는데 그거에 공급이 안 따라주니까 저는 사실 이천십칠 년도까지는 경매 투자를 했는데 서울의 아파트 상승이 이천십칠 년 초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잖아요.
아, 너무 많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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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요. 네.
아, 그러면 서울의 새 아파트에 투자를 해야 되는데 서울의 새 아파트를 살려고 봤더니 너무 가격이 높은 거예요.
음. 네, 너무 비싸죠. 어.
그래서 제가 이천십팔 년 초부터 선택했던 게 서울의 새 아파트를 가장 낮은 가격에 효과적으로 살 수 있는 게 재개발 투자였거든요.
네. 아, 그래서 재개발에 관심을 갖게 되셨구나.
그쵸. 그러니까 내가 지금 현재 새 아파트를 사기에는 돈이 부족하고 어, 제한적이니까 그러면 미래의 새 아파트 될 것들에 투자하자.
아. 아. 이 재개발이라는 게 간단하게 뭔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음. 네, 사실 재개발 투자는 한마디로 말하면 미래의 새 아파트의 미래 가치가 반영되지 않는 가격에 사는 게 재개발 투자예요.
네네. 네.
이게 이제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인데, 단적인 예로 재개발 구역 내에 썩은 빌라가 있어요.
네. 네.
저희가 썩빌이라는 용어를 쓰죠.
아, 썩빌 들어봤습니다.
예, 썩빌이 있는데 이게 지금 오억 원짜리인데 이제 사실 감평가라는 개념이 있어요.
<laughs> 네, 예를 들어서 네. 어.
이 매매가는 오억이지만 조합에서 인정해주는 금액, 향후에 이걸 새 아파트 받을 때 이 썩빌 소유자가 인정받을 수 있는 금액을 감평가라고 하거든요.
네. 네. 어허.
근데 이 감평가를 삼억 원짜리 빌라다. 근데 내가 오억에 산다.
네.
그러면 저희는 프리미엄을 이억을 주고 사는 거죠.
어, 가치에 이억을 더 얹어서.
이억 가, 예, 예.
네.
그래서 감평은 삼억 받았지만 이억이라는 웃돈을 얹어서 오억 원에 사는 건데, 그럼 이 프리미엄이라는 건 왜 생기냐면 조합원 분양가로 새 아파트를 줘요.
음. 네. 어.
근데 조합원 분양가 자체가 너무 낮다 보니까 심지어 인근 신축 시세랑은 정말 가격 차이가 심하니까 그러면 나는 이 정도 프리미엄을 주고 사도 이익이겠다라는 기대 수익에 프리미엄이 붙는 거거든요.
어. 아. 음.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삼억 원의 가치가 인정되는 걸 이억 원의 웃돈을 줘서 프리미엄을 줘서 오억에 사는데, 근데 조합원 분양가가 만약에 사억 원이다.
음. 네. 네.
그러면 난 삼억 원은 인정받으니까 이걸 사고 나서 나중에 착공할 때 일억 원의 추가 분담금만 더 내면 나는 새 아파트를 받는 거예요.
네. 네. 아.
조합원 분양가 사억 원에 삼억 원을 인정받았으니까 나머지 일억 원만 분담금이라는 개념으로 내면, 근데 이 분담금도 한 번에 일억을 내는 게 아니라 저희가 아파트 분양받았을 때처럼 일억 원에 대해서 천만 원은 계약금을 내고 육십 퍼센트는 천만 원씩 삼 개월에 한 번씩 내고 나머지 삼천만 원은 입주할 때 잔금으로 내고 이런 식으로 납부하게 되는데, 이것마저도 시공사 선정되는 재개발 구역에서는 빵빵백이라는 용어가 있어요.
아, 나머지 일억만. 네. 아. 음. 네. 네. 빵빵백이요?
예, 예, 빵빵백이 뭐냐면 계약금 빵, 중도금 빵, 잔금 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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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나중에 내는 거예요, 완전히?
그러니까 완전히 중간에 돈이 들어가지 않는 거죠.
우와.
그러니까 나중에 입주할 때 그거는 내가 전세를 놓으면 전세보증금을 받아서 내거나 내가 입주를 하면 입주해서 대출을 받아서 갚아도 되니까 사실 추가적인 돈이 들어가지 않아서 굉장히 일반 투자자에게는 자금적인 부담이 적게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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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아, 그 빵빵백이라는 게 뭐 합법적으로 뭐, 네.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시공사가 조건을 내걸어요.
네.
우리는 분담금을 나중에 받겠다.
아.
근데 왜 시공사들이 이런 조건을 내거냐면 경쟁 입찰이다 보니까 조합원들이 선택을 해야 되잖아요.
아. 네. 아.
그러면 우리 건설사 뽑아주세요 라는 의미로 더 조합원들이 좋아할 만한 조건들을 내걸거든요.
야.
그 중에 조합원들이 좋아하는 게 어, 난 그런 분담금 걱정 없이 빵빵백 조건 제시한 시공사를 선택할래 라는 트렌드가 요새 있다 보니까 건설사들이 이런 조건들을 대부분 내걸죠.
아. 야. 진짜 좋네요.
네.
실출금이 계속 줄어드는 거잖아요. 부담금이.
줄어드는 거죠.
너무 좋은데요?
그럼 결과적으로 보면 내가 인근에 지금 새 아파트가 십억 원인데 지금은 오억 원에 사지만 분담금 일억 원을 나중에 낼 것까지 생각하면 저는 지금 사실은 육억 원에 새 아파트를 사는 거예요.
아. 야. 음. 음. 하.
근데 이게 이제 칠 년 남았다고 치면 여기는 이 년차 아파트고 여기 이제 칠 년 후에 새 아파트가 되면 지금은 십억이지만 나는 이거를 오억 플러스 일억, 육억에 사는 거니까 살 때부터 안전마진이 얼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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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억 있죠. 네, 네.
사억이 있죠. 이 재개발 투자의 장점이 사억이라는 안전마진을 그 육 년이라는 시간이랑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안전한 투자가 되는 거고, 사람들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해요.
네. 야.
요새 부동산 너무 오르는데 그럼 이거 부동산 가격 떨어지면 재개발 투자가 제일 어렵다고 하는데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음. 네, 네, 맞아요.
근데 사실 십억짜리 인근 아파트가 구억이 된다 하더라도 저희는 어쨌든 육억에 산 거잖아요.
음. 아.
육억에서 십억이 안 돼서 구억이 돼도 저희는 삼억이라는 안전마진이 남는 거고, 예, 이런 게 이제 재개발 투자고, 사실은 기본적인 안전마진이 사억이지만 재개발 투자에서 저는 이제 이익 실현도 했었으니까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가 너무 커요.
음. 아. 음.
저희가 아까 그 재개발 물건을 살 때 육 년 남은 석빌을 샀잖아요.
네. 네.
근데 인근 새 아파트의 십억짜리 아파트는 이 년차 아파트였잖아요.
네.
그러면 이 석빌이 육 년 후에 새 아파트가 될 때 인근 이 년차 아파트는 몇 년차 아파트가 되죠?
네. 이제 팔 년 차.
팔 년차 아파트가 되죠.
예, 예.
그러니까 여기는 영 년차 아파트인데 우리가 가격 비교의 대상 기준점이었던 인근 신축 아파트는 팔 년차 아파트가 되니까 팔 년이라는 연식 차이가 생기잖아요.
아. 그러니까 구축이 되네, 이제. 예, 예.
구축이 되죠. 근데 이게 웬만한 서울 아파트는 육 년 후에도 계속 오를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래서 이 십억짜리가 예를 들어서 십일억, 십이억이 됐다면 이 영 년차 아파트는 또 얼마가 되겠어요?
네. 아.
그러니까 이 연식 차이에 의한 추가적인 상승분은 또 이 계산에 들어가지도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재개발 투자가 사억이라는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하지만 플러스 알파가 추가적으로 이, 삼억이 또 오르는 효과를 연식 차이로 인해서 나타내게 되는 거죠.
음. 아, 쉽게 말하면 새 아파트 프리미엄까지 붙는다.
그쵸?
대장이 될 수도 있고, 맞죠? 예.
근데 그거는 또 입주 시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 혹시 소수몽키님 신축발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네. 네, 네. 어, 예, 신축발. 예, 예.
신축발. 이게 새 아파트는요, 입주하고 나서 보통 전세 두 바퀴?
네. 네.
그러니까 한 사, 오 년 정도는 추가적인 가격 상승의 모습을 나타내요.
네.
대, 서울의 대부분 아파트가 일반적으로.
음, 음, 일반적으로.
왜냐면 신축을 선호하는 사람들의 수요가 꾸준히 유입되기 때문에 보통 영 년차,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사 년차 아파트는 새 아파트로 사람들의 인식이 있어서 아, 나는 새 아파트에 들어갈래 라는 수요가 몰리면서 전세값도 급등을 하고 매매값도 사, 오 년 정도는 가파르게 오르거든요.
그쵸, 예. 음, 음, 음. 예. 음,
그러면 처음부터 사억을 싸게 사는데 신축 프리미엄이 또 이, 삼억이 붙고 또 입주하고 나서도 사, 오 년 동안 이, 삼억이 또 오르니까 이 재개발 투자로 인해서 심지어 내가 실거주까지 한다 하면 내가 새 아파트에 들어가서 거주 만족도는 물론이거니와 내 자산이 그만큼 올라가는 효과를 나타내는 게 재개발 투자죠.
음, 음. 아, 아, 음. 그런, 야, 아, 야, 자산 상승률이 제일 높은 구간에 들, 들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괜찮은 방법인 것 같은데, 혹시 또 다른 재개발 투자의 장점이 있을까요?
그쵸. 맞습니다. 네. 지금 말씀드린 새 아파트를 안전마진을 갖고 더 싸게 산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요.
네. 음, 네.
두 번째는 재개발 투자는 재개발과 재건축의 차이를 아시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구축 아파트를 사서 새 아파트가 되면 재건축, 썩은 빌라를 사서 새 아파트가 되면 재개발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사실 정확한 구분은요, 기반시설이 열악한 곳을 다시 새 아파트로 만드는 게 재개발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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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기반시설이 양호한 곳의 주택지역을 새 아파트로 만드는 것이 재건축이에요.
아, 빌라냐 아파트냐가 아니고, 아,
예, 문제가 아니라 기반시설이 잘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 그러니까 단적인 예로 방배동이나 문정동이 기반시설이 좋나요 안 좋나요?
네. 네, 좋죠.
네, 강남 삼 구잖아요.
네네네.
서초구구, 송파구구.
네. 네네.
그래서 문정동에 있는 문정동 일삼육 재건축이라는 이 재개발로 보이는 단지가 재건축 단지고요.
네.
방배동에 있는 재개발로 보이는 빌라 밀집 지역이 그건 재건축 사업이에요.
촌, 예, 예.
왜?
아,
인근의 기반시설이 양호하기 때문에.
아, 그 기반 시설이라는 게 약간 주변, 아, 아, 네, 네,
뭐 도로라든지 학교라든지 한남뉴타운이나 이런 데 가면 어떻게 보면 한남동이 정말 부자 동네인데 거기 한남뉴타운 내에 가면 도로가 너무 좁아서 불이 나도 소방차가 갈 수 없는 데가 대부분이에요.
네, 네. 아, 그런, 네. 아,
그러면 그 안에 사시는 분들은 불이 나도 나라에서 불을 꺼줄 수 없는 열악한 환경에서 사는 거잖아요.
아, 아,
그래서 거기는 재건축으로 되는 게 아니라 재개발로 다 싹 밀고 도로도 더 넓게 깔고 소방차가 들어올 수 있게, 그 다음에 기반시설, 학교라든지 공원도 만들고 그런 데가 이제 재개발이고, 그래서 한남뉴타운은 재개발인 거고 방배동은 재건축인 거예요.
음, 아, 아, 야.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게 재건축은요, 조합원의 자격이라는 게 있는데 새 아파트를 주고 안 주고가 조합원의 자격이 되지 않으면 못 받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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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여기서 조합원의 자격이 재건축은 건물과 토지를 동시에 소유해야만 조합원이 될 수 있어요.
네. 어.
내가 대지랑 건물을 따로 분리해 놓으면 입주권이 안 나와요.
어.
근데 재개발은요, 건물만 갖고 있거나 또는 토지만 갖고 있거나 또는 건물 토지도 없이 지상권만 갖고 있어도 심지어 입주권이 나오고요.
네. 네. 어, 지상권이라는 게, 네.
지상권이란 이제 무허가주택, 무허가주택 같은 거는 땅도 내 땅이 아니고 주택도 등기가 안 되어 있으니까 건물 토지가 다 내가 아닌데 그 무허가주택에 사는 소유자들은 지상권이라는 권리만으로도 입주권이 나오는 거거든요.
어. <laughs> 네. 네. 네, 네. 음. 음.
심지어 상가나 도로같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지 않는 주택이 아닌 매물을 사도 입주권이 나오는 게 재개발 투자예요.
네. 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왜 큰 장점이냐.
예.
지금 무주택자분들도 있지만 이제 일 주택자나 이 주택자 또는 다주택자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지금 서울 부동산 시장에서 일 주택자나 이 주택자가 추가적인 주택을 매수해서 부동산 투자를 하기에는 굉장히 세법적으로 제한적인 부분이 많아요.
네.
근데 재개발 투자는 이렇게 상가나 도로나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매물을 사서 기존에 갖고 있는 주택을 정리를 해서 세법적으로 완벽하게 만들고 이 상가나 도로가 새 아파트가 돼서 들어갈 수 있는 이런 상가나 도로 같은 매물을 사도 신축 아파트를 투자할 수 있다는 게 재개발 투자의 또 장점이고요.
음. 음. 아, 그러네요.
너무 큰 장점이죠.
예. 지금 뭔가 주택 가지고 계신 분들은 세금 때문에 꺼려하시는 분들 진짜 많잖아요.
그쵸.
근데 그 부분이 해소가 되니까.
해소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거죠.
아하. 아, 네네네.
그리고 이제 재개발 투자는 내가 단기 투자도 할 수 있고요.
네.
중기 투자도 할 수 있고 장기 투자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재개발 투자의 어떤 프리미엄이 오르는 구간들이 있는데 뭐 조합 설립 인가가 나면 오르고 단계적으로 사업시행 인가가 나면 오르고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 오르고 그 과정에서 또 사업시행 인가가 나고 나서 시공사 선정이 된다거나 종전자산 평가를 해서 감평가 통보가 된다거나 아니면은 평형 신청을 한다거나 어떤 이벤트마다 프리미엄이 오르는 구간들이 있어요.
어. 네. 음. 음. 음.
그럼 이걸 역으로 이용해서 내가 프리미엄이 올라가기 전 단계에서 매수를 해서 프리미엄이 올라가고 나서 단기적인 시세 상승만 취하고 매도를 할 수도 있고요.
아. 네. 음.
이렇게 단기 투자가 또 가능하고요.
아.
그 다음에 삼, 사 년 정도의 중기 투자, 예를 들어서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들어가서 입주할 때까지 기다리면 사, 오 년?
음. 음.
그래서 청약통장 없이 새 아파트 수 있는 중기 투자도 가능하고, 아니면 정말 좋은 급지에 조합 설립 인가 나자마자 들어가서 거의 팔, 구 년이라는 시간을 견뎌서 입주를 하면 또 장기 투자도 가능하고, 이 투자 시기도 결정할 수 있다는 게 재개발 투자의 큰 장점이죠.
네. 아. 그러네요. 야, 들어왔을 때 본인이 시간이 없고 빨리 좀 뭔가 성과를 내면서 안전하게 가고 싶다면은 좀 더 확실하게.
네. 네. 네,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좀 안전단계에 투자하면 되고, 제 수강생분들에게는 저 이렇게 얘기를 해요.
네. 음.
초보 투자자분들 분들이거나 아니면 실거주, 나는 재개발 투자로 내가 실거주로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투자해라.
음.
왜냐면 관리처분 인가가 되고 나면 이제 남은 게 이주, 철거, 착공, 준공, 입주밖에 안 남아요.
음. 어, 거의 끝자락인 거네요?
거의 끝자락이죠.
아, 어허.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되면 더 이상 신경 쓸 것도 없고 내가 감평가를 얼마 받아야 되나, 내 돈이 얼마나 묶이냐, 아니면 내 분담금이 얼마나 커지냐, 이런 재개발 투자에서 생길 수 있는 여러 가지 리스크를 다 줄이면서 해소하면서 투자할 수 있는 게 관리처분 인가 이후의 투자거든요.
네. 음. 음. 음.
그러면 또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런 반문을 해요. 너무 뒤에 들어가면 먹을 게 없지 않냐, 다 오른 거 아니냐.
그렇지. 뭐, 뭐 이미 다 오른 거 아니냐? 예, 예.
절대 그렇지 않고요.
음.
이 책에 제 투자 사례를 굉장히 많이 담았는데요.
네.
투자 사례 중에서 대부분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칠십, 팔십 퍼센트는 저는 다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투자를 했고, 그래서 안전마진을 작게는 칠, 팔억에서 많게는 이십억 이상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한 사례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네, 제가 보니까 저자님 특징이 생각보다 전 재개발이라고 뭔가 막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거를 노리는 한탕 투자 이런 건 줄 알았는데 보니까 확실히 안전하게 딱 관리처분 인가 단계까지 승인이 난 거를 노려서 들어가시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쵸.
그렇죠?
저는 조금 약간 투자 성향이 뭐 제가 막 오십 채를 투자하고 그래서 되게 공격적으로 보시는데 보수적인 투자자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음. 네. 음,
사실 경매 투자도 일억 원짜리 아파트를 팔천만 원에 낙찰받으면 낙찰받는 순간 이천만 원의 현재 가치에서의 확정 수익을 안고 가는 투자였기 때문에 제가 집중했던 거고, 또 재개발 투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인근 신축이 십억인데 내가 총투를 육억을 주고 투자를 하게 되면 사억이라는 안전마진을 갖고 투자하는 투자여서 그렇게 투자를 했던 거거든요.
음. 음.
그거는 어떻게 보면 나는 안전마진이 확보되지 않으면 투자하지 않는다라는 성향이니까 보수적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혹시 그러면 지금까지 들었을 때는 야, 참 매력적인 것 같은데 그리고 분명히 단점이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그쵸. 이 세상에 단점 없는 투자가 없죠.
<laughs> 네.
제가 왜 처음부터 재개발 투자 안 했냐면 재개발 투자에 대한 어떤 오해나 편견이 되게 많았어요.
네. 아, 저자님도 처음에 있으셨죠?
당연하죠.
어허.
제가 이천십사 년, 십오 년도에 경매 투자에 집중했을 때 제 주위의 지인분들이나 어떤 멘토님들도 재개발 투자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네. 네. 음.
근데 제가 왜 경매 투자에만 집중했냐면 재개발 투자는 오래 걸린다라는 편견, 재개발 투자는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편견, 그리고 재개발 투자는 어렵다, 그리고 재개발 투자는 위험하다, 이런 이제 여러 가지 편견들이 있었는데, 사실 제가 첫 번째 재개발 투자를 했던 게 인천의 주안 삼 구역이라는 재개발 구역이었어요.
네. 네. 네.
근데 거기에 투자를 했는데 저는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들어가서 일반 분양 시기에 이제 매도를 했는데, 어, 저는 모든 부동산 투자를 할 때 매도 시기를 딱 정해놓고 투자를 해요.
야.
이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 내가 요거는 그냥 오를 것 같아서 사야지 하면은 내가 출구 전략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포인트다, 진짜. 네. 네.
근데 처음부터 내가 이거를 언제 매도할지를 정해놓고 팔면 내 주택수도 고려해야 되고 내 명의도 고려해야 되고 내가 요걸 팔고 나서의 향후 스탠스까지 다 정해지는 건데, 사실 부동산은 어떻게 사느냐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파느냐가 훨씬 중요하거든요.
음.
그 첫 번째 재개발 투자였던 인천의 주안삼구역 투자를 할 때도 저는 딱 일 년 반을 보고 들어갔어요.
음.
왜냐면 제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이제 이주가 끝난 데를 샀는데 일 년 반 후가 어떤 시기였냐면 일반 분양 시기였어요.
음.
착공 들어가면서 일반 분양 시기가 왜 매도 시기로 중요한 포인트냐, 일반 분양이 되면 이 주안삼구역이라는 단지를 몰랐던 사람들도 청약을 하면서 다 알게 되죠.
네. 네. 그쵸. 뉴스 나오고 막 커뮤니티 돌고.
뉴스가 나오고, 그리고 대부분의 공짜 광고가 광고 효과가 엄청나요.
음, 음.
대부분 재테크 카페나 이런 데는 야 거기 청약한 데더라, 뭐 줍 좀 노려라, 아니면 청약해봐라, 청약 가점 얼마다 이런 얘기가 돌고, 그럼 인근 시세가 얼마인데 여기 지금 이 정도 들어가면 너무 좋다 얘기가 돌고, 심지어 그 청약을 대부분 떨어지는 사람이 훨씬 많잖아요.
<laughs> 맞아, 맞아. 네. 네. 네.
만 명이 청약을 했는데 천 명만 당첨이 됐어요.
음.
그 구천 명 중에서 아예 안 됐네라는 분도 있지만, 어?
네.
나 여기 너무 살고 싶은데 그러면은 입주권은 가격이 얼마지?
맞아.
이런 수요가 있어요.
그쵸. 알게 되고 너무 좋으면 어 생각보다 괜찮네 이러면 혹시 뭐 네.
알게 되고, 어, 그럼 나 이 정도 금액이면 나 그냥 청약 떨어졌어도 그냥 입주권 사서 입주할래, 이런 수요가 있고, 그런 수요 외에 처음부터 청약 점수가 안 되는 분들도 입주권에 관심을 갖는 시기가 일반 분양 시기거든요.
네. 어. 맞 아.
이런 수요가 많아진다는 거는 내 물건을 받아줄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거고, 그럼 내가 내 매물을 팔 때 더 높은 가격에 더 많은 사람들에게 경쟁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아예 그 시기가 내가 매도 시기로 적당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매도를, 결론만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사천만 원 정도 투자해서 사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그쵸. 예. 음. 아. 어.
예, 일 년 반이 채 안 되는 기간에.
채 안 되는 예, 예, 예.
근데 이 투자를 통해서 저한테 되게 고마웠던 게, 사실 재개발 투자가 오래 걸린다는 편견도 깨졌고요.
아.
또 사천만 원이라는 금액으로 인해서 돈이 많이 들어간다는 편견도 깨졌고, 그 다음에 재개발 투자가 어렵다는 편견, 위험하다는 편견도 다 깨진 거예요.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인천 재개발 투자를 한 건을 해서 이런 로직을 느끼고, 기존의 경매 투자나 일반 부동산 투자를 서울만 하다 보니까 아 그럼 이 재개발 투자의 이런 로직을 그대로 서울에 옮기면 되겠네?
음. 네. 음.
라는 생각으로 두 번째부터 여태까지 모든 투자는 서울 재개발 투자에 했던 거죠.
야, 어떻게 보면은 소액으로 좋은 경험을 해보셨기 때문에.
네. 해보고, 예, 그게 이제 성공을 해서, 만약에 그때 제가 어떤 실패를 했다면 이렇게 서울 투자도 안 했을 거고, 서울 투자를 못했으면 제 자산이 이렇게 크게 늘어나지 않았겠죠.
그럴 수 있
근데 여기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재개발 투자가 이제 위험해지는 포인트들이 있어요.
네. 네. 음. 어, 네네네.
그게 이제 재개발 투자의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재개발 투자가 이제 어렵다고 느껴지는 게 조합원의 자격이라는 게 있는데, 내가 조합원의 자격을 모르고 물딱지라고 하는데 입주권이 나오지 않는, 아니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도로를 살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네네.
도로도 삼십 제곱미터 미만이면 또 입주권이 안 나와요.
아, 너무 가지고 있는 게 작아도 안 나와요?
예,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도로는 구십 제곱미터 이상이면 입주권이 나오는데 보통 뭐 저희가 한 이십팔 평 정도.
네. 아.
근데 삼십에서 구십 제곱미터면 또 무주택자, 그 다음에 현황과 지목이 다 도로가 아니어야 되고 복수필지가 아니어야 되고 뭐 이런 조건들이 있어요.
아. 네. 네. 아, 까다롭구나.
까다로워요.
예.
그런 걸 또 모르고 투자하면 내가 입주권을 못 받거나, 이런 상가 같은 경우에도 내 권리가액이 조합원 분양가보다 높지 않으면 입주권이 못 나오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세세한 그런 알아야 될 것들이 있거든요.
야. 아. 음.
조합원 지위 양도 금지 같은 부분도 올해 유월 구일 날 되게 큰 이슈가 된 건데 소수몽키님도 아마 들었을 거예요.
네.
유월 구일 날 어떤 정책이 발표됐냐면, 이제 원래는 투기과열지구 내에서 재건축은 조합설립 인가가 나면 사고 팔 수가 없고요.
네. 네.
재개발은 관리처분 인가 이후에 사고 팔 수가 없어요.
어.
근데 이거를 이제 앞단으로 완전히 땡긴다는 건데, 안전진단 통과 이후와 정비구역 지정 이후에 이제 사고 팔 수 없는 권한을 서울시장에 주겠다. 이 법안이 이제 구월 달에 법안 심사를 할 예정인데, 이게 만약에 통과가 돼서 서울시장이 어떤 구역을 지정하고 시기를 정하면 지금 재개발이 관리처분 인가 이후, 재건축이 조합설립 인가 이후에 안 되는 것들이 막힐 수도 있거든요.
어. 그러네요.
이거를 모르고 투자하면 또 입주권을 못 받고 현금 청산되는 리스크가 생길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이런 재개발의 단점 중에 하나가 방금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법적인 요건 이런 걸 알고 투자해야 된다.
음.
근데 사실 이거는 정말 조금만 공부를 해보거나
여기 책에 다 그 장단점이 들어있습니다.
네,
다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말씀하신 거 요약하면은 좀 아무래도 부동산이고 법적인 것들이 있으니까 공부를 좀 하고 투자해야 된다.
네. 공부를 하고 투자하면 되는데 그걸 공부를 안 하고 투자했을 때 오는 리스크 클 수 있죠.
네, 네, 네. 네, 좀 치명적일 수 있긴 할 것 같아요. 뭐 근데 뭐 주식도 모르고 위험한 거 투자하면 돈 한순간에 휴지되는 건 마찬가지니까 뭐든지.
맞습니다. 음. 네, 근데 이게 너무 안타까운 게 너무 생생한 어제 실사례인데, 제가 요새 이제 한남 뉴타운이라고 서울 재개발에서 제일 비싼 데가 있는데 거기 매수를 최근에 컨택을 하고 있었는데, 한남 삼 구역이라는 재개발 구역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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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지금 이제 디에이치로 시공사가 확정이 됐고 사업시행인가를 받았고 조합원 분양 신청까지 끝난 단계인데요.
음, 네,
사십오억짜리 매물이 이제 어저께 중개사분한테 저한테 왔는데, 이분이 같은 구역 내에 건물을 두 채를 갖고 있어요.
네,
사십오억짜리랑 칠십억짜리랑.
네,
근데 이런 사람의 매물을 한 채만 사면 조합설립인가가 지났기 때문에 이거를 사는 저는 입주권이 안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이걸 입주권을 받으려면 사십오억짜리, 칠십억짜리 건물을 두 개를 제가 같이 사야 돼요.
네. 아, 그래야 돼요?
그래야만 저는 입주권이 나와요.
와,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심지어 이 매도자분은 이 내용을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한 채만 팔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한 채만 팔면 이거 사는 사람 입주권 안 나올 수 있다, 내가 얘기를 했더니 그것도 모르고 이게 뭐 사억 오억도 아니고 사십오억짜리 건물을 파는데도 이 내용을 모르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야, 그러니깐요. 너무 중요하네요.
예.
그러면은 만약에 입주권이 안 나오는 걸 샀어요.
네, 그럼 현금 청산이 되는데 지금 사십오억짜리 매물은 감평가가 삼십억이거든요.
현금 네. 네.
그러면 삼십억을 저는 이제 입주할 때 받을 수 있는데 그 삼십억도 이게 양도차익으로 계산되기 때문에 세금을 많이 때려요.
네. 네. 네.
그럼 실제 나는 사십오억 투자해서 이십억도 손에 못 쥐는 결과가, 그것도 입주권은 받지도 못할 뿐더러 그 기회비용이 또 얼마나 커요.
음. <gasps>
지금 한남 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입주 때까지 한 저는 육 년 반 이상이 남았다고 보는데 육 년 반 동안 사십오억이라는 돈이 묶여 있고 육 년 반이 지나서도 거의 칠 년이 지나서야 내가 현차를 이십억 내외를 받을 수 있는, 아파트도 못 받고 사기당하는 건데 이런 걸 모르고 투자하면 그런 리스크에 노출될 수 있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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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파트도 못 받잖아요. 그럼 사실상 사기 당한 음. 와. 아, 진짜 조건들이 충족되는지 잘 보고 사야겠네요.
잘 보고 사야죠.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아무래도 위험하다 뭐 그렇죠. 그런 그런 거죠.
네, 그런 게 이제 어떻게 보면 재개발의 단점이지만 공부를 하면 되는 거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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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렇죠.
네.
네. 다 들어보니까 제 생각에 진짜 매력이 많은데 문제는 다 돈이죠, 뭐 물론.
음. 돈이죠.
<laughs> 아 근데 지금 너무 많이 오른 것도 같은데 뭐 소액으로도 해볼 수 있을 만한 게 있을까요?
서울 재개발에 국한돼서 말씀드리면 지금 서울에서 제일 싸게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상계 뉴타운이라는 곳인데 노원구에, 거기는 지금 삼억대 후반에서 사억대 초반의 매물이 초기 투자금 기준으로 제일 싼 매물이에요.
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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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억 네.
그러면 삼억대 후반 정도는 있어야 이제 서울은 투자할 수 있고, 내가 여기서 더 적은 금액으로 재개발 투자를 하고 싶다.
음. 음. 음.
그러면 서울은 아니고 이제 수도권이나 광역시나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데, 인천 재개발 중에서도 일억대에 투자할 수 있는 데가 있고요.
음. 네. 아.
그 다음에 남양주의 덕소 뉴타운이라는 곳이 있는데, 예, 거기도 일억대 후반, 이억대 초반의 매물들이 있고요.
어. 네네네. 아.
말 나온 김에 서울 재개발 구역 내에서 조합 설립 인가가 난 구역들 중에서 금액대별로 정리를 해드리면 사억 원 내외면 상계 뉴타운 일 구역, 이 구역, 오 구역 정도가 그 금액대에 들어가고요.
네. 음. 음.
육 구역은 지금 이미 공사 중이어서 그 금액대에 들어갈 수는 없어요.
네. 없다.
예.
예.
그리고 이제 뭐 장위 십사 구역이나 도남 육 구역 이런 데도 사억대로 들어갈 수 있는, 소액 재개발로 들어갈 수 있는, 서울 기준이니까 이제 사억대가 소액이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뭐 육억대로 넘어가면 이문휘경 뉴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쭉 서북 쪽으로 가서 갈현 일 구역, 뭐 불광 오 구역, 대조 일 구역도 이제 철거가 됐기 때문에 그 금액에는 못 들어가고, 또 수색 팔 구역이라든지 뭐 이런 데가 또 있고요.
음.
그 다음에 내가 한 팔, 구억대가 된다 라고 하면 정말 좋은 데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음.
뭐 강북에서는 제일 좋은 데가 한남성수는 저희가 이제 강북이라고 얘기하지 않아요.
아. 아.
너무나 넘사벽이기 때문에 강남보다 비싸서 한남성수를 제외한 강북에서는 이제 북아현 이, 삼 구역 이런 데가 팔, 구억대에 들어갈 수 있고, 이쪽 동쪽으로 넘어오면 청량리나 제기, 뭐 제기 육 구역, 사 구역, 청량리 육 구역, 팔 구역 이런 데, 뭐 칠 구역은 또 관리처분인가가 낮기 때문에 거의 십억대가 또 넘어가고요.
<laughs> 예. 어. 어. 음. 음.
그리고 이제 최상급지라고 말할 수 있는 재개발의 탑쓰리가 한남, 성수, 흑석이거든요.
네. 아.
이런 데는 한 십삼억, 십사억 초투 기준으로 있어야만 작은 매물도 투자할 수 있습니다.
역시 한강변을 끼고 있는.
그렇죠. 한강변의 핵심 입지 그렇게 정리해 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아, 네. 그것도 제가 보니까 책에 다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금액대별로 다 자기 가용 금액이 있으시니까.
네. 음, 여기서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이제 또 한 가지 꿀팁을 드리면, 보통 주식 투자에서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 막 이런 격언들이 있잖아요.
음. 네. 네.
근데 부동산 투자, 특히 재개발 투자나 서울 아파트 투자에 있어서는 이 격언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어, 무슨 말이죠? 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사억 원이 있고 오억 원이 있는데, 또는 내가 팔억 원이 있고 구억 원이 있는데 뭐 이, 삼억 원씩 분산 투자를 해야지 지역별로 뭐 이런 거 필요 없고, 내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영끌이라고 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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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영혼까지 탈탈 털어가지고 제일 높은 급지에 제일 좋은 매물을 사는 게 세법적으로나 사람들이 말하는 똘똘한 한 채죠.
<laughs> 네. 네.
재개발에도 이게 적용이 돼요. 내가 갖고 있는 자산을 총동원해서 살 수 있는 최상급 급지에 투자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재개발 투자에 성공할 수 있는 한 포인트 중에 하나입니다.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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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왜 그런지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지금 주택을 투자해서는 일 주택 이상이 되면 양도세라든지 보유세라든지 중과가 되는 것들이 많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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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취득세도 그렇고. 그렇게 되면은 여러 채를 갖고 있는 게 이익이 설사 난다 하더라도 세금으로 다 빠져나가고 남는 구조가 없거든요.
네.
그런 측면에서는 똘똘한 한 채, 그리고 내가 가진 금액의 최상급지로 들어가는 게 어, 가장 완벽한 투자가 될 수 있다 말씀드립니다.
네. 음. 음. 아, 이 부분이 약간 주식하고 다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주식은 종목수가 많아진다고 세금을 더 내진 않거든요.
예, 그거랑 좀 다르죠.
<laughs> 예, 예. 세금도 무시를 못하니까 특히 지금, 예.
세후 수익이 중요하죠, 부동산은.
아하, 가용한 자산에 갈 수 있는 최대한 좋은 대로 하는 게.
좋은 데로 가라.
네, 그래서 오늘은 재개발 모르면 부자 될 수 없다를 쓰신 아이언키라는 닉네임을 쓰고 계신 최진성 저자님을 모시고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네. 네.
여기 장단점도 정말 상세하게 들어있고 주의해야 될 점, 그리고 어디 투자해야 될지도 금액대로 정리가 됐으니까 강의도 워낙 활발하게 하고 계시고요.
음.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소 적어 놓을 테니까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